아, 하지 마요 진짜. 아, 너무 정색했나? 아, 자기는 귀여운 거 표현을 막 해놓고 엘사 이런 거 막 해놓고 나 하지 마. 너무 정색했나 내가. 미안.
누가 뭐라 해도 나는 네 편이야.
난 아직까지 지금까지 중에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, 그치?
사랑하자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.
아, 이거 모자 귀여워. 아, 애들 다 귀여운 거 나도 귀여운 거 하고 싶어.
형은 안 돼.
나도 뭐 이거 사고 싶어.
형은 안 돼.
우리도 모르게 발맞춰.
나이가 저럴 때마다 참 가슴이 아파요. 이 년 전만 해도 좀 어울렸는데. 아, 근데 뭐 데뷔 때나 삼 년이 흐른 뒤나 뭐 마음가짐은 변함이 없어요.
오히려 네.
저희는 초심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최고를 향해 달려가는 마음으로.
저희 저희는 저희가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.
아이고, 아이고.
내 내 귀에 딱.
콩깍지였나봐. 정말 단단히 휘었나봐.
야, 너 줄까?
언제부터일까 이게 사랑일까? 왜 자꾸 너만 보면 행복할까? 어쩜 그렇게 넌 다 예뻐.
와, 이거 너무 귀엽다.
다 예뻐.
겹기, 겹기, 세젤귀. 형 세젤귀다 진짜. 세젤귀. 어, 야, 너는 세젤맛. 헐.